근데 네 번째 경기 왕의 길 맵에서 그냥 바꿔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5초 남았습니다.
자, 이번 경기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초반에 계속 깜짝 전략이라든가 이렇게 저렇게 뚫어보려고 많이 돌아가는 모습, 그리고 여러 가지 루트를 활용하는 모습 다 보여줬는데, 어쨌든 LWT 팀은 어떤 게 되든 그걸 다 막아내면서
그렇죠.
해줬거든요.
뭐랄까요? 약간 팀 메인은 정찰병이 필요합니다.
계획대로만 하면 승리는 우리 거예요.
혼자서 약간 생존기가 약간 보장되면서 트레이서 같은 그런
네.
그리고 맞습니다.
게 좀 필요해요, 지금.
그리고 LW 팀은 공격할 때 보시면은 이제 공중 활용을 상당히 많이 하거든요. 근데 반면에 Mei 팀은 공중 활용을 잘 못하고 있어요. 이 장르의 특성상 하늘을 좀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게임인데 그 점을 좀 못 살리고 있습니다.
전부는 아니야.
자, 지금도 보시면은 LW 팀은 위쪽에서 시작하죠.
지원해드리죠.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자, 뭔가 특이한 포지션이에요. 자, 일단 한조를 시작으로 저격으로 끊어주고 시작하려 했는데 뭔가 딱히 쏠 게 없죠.
그렇죠.
사실 이러면 더 좋아요. 이 앞쪽에 없으면은 어쨌든 공격팀은 더 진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좋은 상황입니다.
자, 히든 판타지 투맥크리.
그렇죠. 그리고 어썸가이, 윈스턴, 어떻게 보면 이번 대회 에이스 각자
자, 바로 들어왔어요.
아, 과감해요.
쪽 캐릭터들이 다 나왔거든요. 하지만
너무 과감했던 것 같고요, 방금 같은 경우는.
자, 범선수 바로 들어왔어요.
자, 방어를 풀어주니까 네, 들어가 주면서 어그로 다시 한번 새로 끌어주고 정리가 됐지만 일단 상대편의 캐릭터들을 확인해보는 느낌의 간을 보는 느낌이었죠, 솔직히 방금은.
그렇죠. 그리고 이런 빠른 공격, 대치 상황을 길게 만들지 않고 빠르게 공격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수비팀 분명히 시메트라 있을 것이다.
합동 개시.
궁극기 차기 전에 한번 뚫을 수 있으면 뚫어내겠다 이런 거거든요. 대치 상황이 길어지면 시메트라가 당연히 궁극기를 채우게 되고 그때부터 이제 공격 장점이 없어지기 때문에.
자, 맞습니다. 자, 은방울잠의 순간적인 활용으로 판타지 선수 잡아냅니다. 맥크리에서 캐릭터를 바꾼 상태죠, 그리고.
그렇죠.
자, 어썸가이 선수 윈스턴 했는데 윈스턴 활용이 아마 좀 볼만할 것 같아요. 자, 이거죠. 윈스턴 바로 올라가요.
자,
아, 하지만 도로 밀어냅니다.
하지만
자, 밀렸어요, 이걸.
정크랫 풀백! 와, 진짜 풀백 시켜버렸네. 완전.
오, 풀백!
풀백!
이번 라운드 약간 힘냅니다.
자, 이런 캐릭터도 숨겨놨네요. 정크랫. 지금까지 별로 활용을 안 했는데 자기에게 수비 진영에서 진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히든 선수 궁극기, 풀백 선수도 궁극기.
자, 맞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시메트라 순간이동 포탈은 설치된 상태이기 때문에 동시에 전멸만 하지 않는다면 한 번 정도는 다시 막아낼 힘이 있거든요. 뚫리더라도.
자, 파르시 조합으로 슬금슬금 하고 들어갑니다. 딜러들은 어지간하면
자, 비제,
자, 어그로 무시하고, 자, 요거 잡으면은 가망이 있거든요. 자, 끊었어요.
아, 역으로 잡아냈는데 메르시를 또 살려냅니다.
지금 비제 선수가 사실,
아, 어썸가이 선수 후미로 가서 지금 순간이동 파괴했고요.
자, 링크덱 잘
좋아요.
자,
막아줬고요. 자, 메이 LW 팀의 이번 전략은 아까와 같은 느낌의 그런 게 해보이죠. 약간 흔들기, 사방에서 흔들기 정신없게 만들었는데, 하지만 이번에는 네, 굉장히 잘 막아주고 있어요.
자, 이거.
과감하게 궁극기 사용해주면서 두 명 또 끌어주고요. 상대편이 모이는 거를 허락하지 않고 있습니다.
방금 Team LW의 전략은 뭐였냐면 첫 번째 공습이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이제 시메트라 포탈 있을 것이다.
지원이 필요합니다.
이거 먼저 부수고 시작하자. 그래서 어썸가이 선수가 파고들어서 부쉈거든요. 하지만 잘 막아냈어요.
적을 제압할 준비가 되셨나요?
자, 판타지 공!
자, 판타지! 판타지! 아!
시스템 거점을 점령하겠습니다.
판타지!
잡아주고요. 자, 이번에 위험합니다.
자, 루시우 공까지.
일단 리퍼가 버텨주고 텔레포트가
없어요. 지금 부서졌어요.
아, 알박기를 하면 좋았을 텐데.
네, 어느새 또 부서져가지고 이러면 A 거점.
두 번째 공격을 하기 전에 Team LW는 거점보다 순간이동기를 먼저 찾으려고 돌아다녔거든요.
높여드리죠.
자, 힐은 역시 다 정확해요.
자, 풀백 선수 궁 들어와 있고요.
지금 비제 선수 약간 자존심 상할 수 있거든요. 상대적으로 비제 선수가 맥크리를 굉장히 잘하는 선수인데 지금 계속 히든 선수만 지금 언급이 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좀,
지금 기분 나쁠거든요.
자, 그리고 일단은 약간 또 눈에 띄는 게 궁극기를 그냥 사용을 안 하죠, 정크랫. 어지간하면 이게 타이어가 요즘 터지기 때문에 정말 의외의 상황이라던가 예측 못할 그런 그림에서 써줘야 되는데 타이어 사용을 아예 안 하면서
자, BJ 선수 끝까지 쫓아가요.
있어요.
자, 하이눈.
자, 그리고 라인하르트 깊게 들어왔습니다.
아, 탱킹 되는 캐릭이었는데 끝까지 노렸어요.
아, 대온 라인하르트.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이것도 지금 살려냈거든요. 지금 형성이.
천성이 메르시.
아, 이거 살아나면 짜증나거든요.
그리고 파라한테 딜 버프를 제공해주면서 거의 메르시의 120% 활용. 자, 판타지를 끊어줬어요. 그리고 자, 빗자래. 자, 어쨌든 이 상황을 다시 한번 정리해냅니다. 앞선가이 윈스턴.
현재 메이팀 그래도 궁 3개나 들어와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LW.
여기서부터 막으면 돼요. 그렇죠.
여기서부터 막으면 됩니다. 기죽을 필요 없어요.
뭐 A에서 막나 여기에서 막나 이기는 건 똑같거든요. 추가 점수 없습니다.
자, 일단은 저항 열심히 저항을 해보고 있는데, 아, 이게 파라가 파라를 먼저 끊어줬고요. 자, 이러면은 판타지 프리 딜. 지금 견제해줄 사람이 부족하죠, 판타지를.
자, 루시우 궁극기 약간 허무하게.
자,
자, 은방울자매 앞에서 혼자 궁극기
아, 짐차는 하염없이 굴러갑니다.
아, 이거 막기 어려워 보이거든요. 윈스턴 하나에 3명이 잡혀있고
아, 히든 선수 떨어졌네요.
자, 또 살리고요.
루시우가 버텨보고 있긴 한데,
엉덩이.
자, 메이팀.
이제 힘내야죠. 지금 좋은 모습 보여줘야 됩니다.
자, 판타지 은방울자매.
자, 메이팀 부활.
방금 막아줬고요.
자, 막아요.
아, 막아냈어요, 일단은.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이런 그림 아까 또 봤거든요. 입구 앞에서 차가 있는 상황 이게 되게 <laughs> 답답하거든요.
반가워요.
하지만 눈반이와 다른 점은 여기는 파라를 제외하고는 진입로는 어쨌든 하나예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까처럼 뒤로 돌아오는 그런 길은 없습니다.
자, 말하기 무섭게
윈스턴이,
고릴라랑 파라가 위쪽으로 오려고 하고 있고요. 자, 고릴라 뛰어다니고 있어요, 지금 또.
자, 이게 어떤가이
자, BJ 섬광탄 쉴드에 막혔고요.
자, 윈스턴.
선수가 있는데, 자, 그리고 이 맵의 마지막 지점에 윈스턴이 굉장히 위협적일 수 있는 게 넉백 낙사 지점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자, 석양이.
풀백. 하지만 한 명도 죽지 않았어요, 일단. 자, 판타지.
자, 지금 윈스턴 잡으려고 난리 났어요, 저쪽.
히든!
자, 서로 궁극기.
자, 궁극기.
히든 잘라냈고요.
기다리기 또 이거!
리자라스!
리트랙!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잘 막아냈어, 이거 파라.
자, 어썸가이 선수 죽지 않고 있어요.
자, 뒤로 돌아가면서 순간적으로 궁극기로 다 정리해냅니다.
자, 뒤로 빠지고 어썸가이 선수 체력 회복까지.
이 선수의 어떤
자, 궁 다시 돌고 있거든요.
아, 여기서 변수를 만들어주고 본인 할 거 하고 메르시 전사.
정말 죽지 않는 윈스턴. 어썸가이 선수의 어떤
제가 함께합니다.
정말 끈질겨요, 생명력.
정말 자주 보여줬던.
자, 그리고 또 나왔습니다. 이게 궁극기가 또 돌았어요. 이러면은 시프트로 과감하게 진입하고 또다시 흔들어주는 거.
그렇죠.
자, 윈스턴 위로 가서
또 들어가죠?
일단 들어가죠.
일단 파라.
네. 일단 첫 번째 고로를 끌어주고 스킬 쿨을 기다린 다음에 다시 한번 진입을 합니다. 저 상황에. 그러면서 어그로 끌린 상황에서 이제 또다시
자, 들어가서 궁!
자, 파라죠. 파라 대 파라.
자, 그리고 이번에 판타지 선수의
자, 메르시.
이제
사라졌어요.
아, 비젯의 활약에.
자,
하지만 짐차는,
아, 굉장히 부활
타 옆에 붙어야죠. 타 옆에 붙어야죠.
아, 형덩이 선수 이걸 부활을 시키네요.
1.18m. 일단은 이 상황을 정리해낼 수 있나요?
메이팀 알바키라도 해야 돼요, 지금.
그렇죠.
다시 한번.
4강전에서 형덩이 선수가 보여줬던 알바끼.
자, 일단 밀어냅니다. 1분 남은 상황이 자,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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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자, 판타지!
다시 한번 판타지. 아, 이러면 게임 끝났네요.
판타지!
아, 이거
아!
아, 이거 막았다.
바꾸면 안 됐죠.